여기는 부산입니다. 친구들이랑 배낚시를 하려고 송정항에 왔어요. 항구에서는 크레인으로 미역이 가득 든 포대를 옮기고 계시더라고요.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 같았어요.
지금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미역이야. 어디서 잡는 거예요?
오늘 타게 될 배는 8명이 정원인 작은 배예요. 배 이름이 고잉 메리호였는데 아시죠? 원피스. 너무 귀여웠어요. 드디어 출발.
빨라. 오.
작은 배라고 무시했는데 엄청 빠르더라고요.
아줌마들 주책이죠? 와! 오, 물고기 뛰어 나갔어. 예예예. 응. 아, 진짜네? 응.
보셨어요? 갈매기가 물고기 낚시한 거? 선장님이 닻을 내린 이곳이 스팟인가 봐요. 수심이 얼마나 깊은지 끝도 없이 내려갑니다. 대부분이 배낚시는 처음이라서 선장님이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오늘의 미끼는 크릴새우. 지렁이일까봐 겁먹었었는데 다행이에요. <laughs> 저예요. <laughs> 낚시 온다고 낚시룩으로 빼입고 왔어요. 낚싯대가 생각보다 무거워서 손목이 좀 아팠어요.
먹고 갔다. 어, 먹고 갔다.
입질이 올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시간이 굉장히 고요하고요. 돛 닦는 것 같기도 했어요.
야, 여기 뭐야?
응? 저도 잡은 것 같아요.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기분 완전 좋아. 아, 지금 저거야? 어?
어?
맞는 것 같아!
어? 어? 같이 온 친구도 드디어 입질이 왔나 봐요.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오는데 땡기면서.
없쥬. <laughs>
<laughs> 이렇게 입질의 절반은 물고기들이 먹고 잽싸게 도망을 가거나 혹은 그저 초보자의 착각입니다. 이번엔 진짜로 잡았네요.
야, 진짜 타닥했어.
진짜?
야, 대박. 와, 씨. 아, 이 느낌이구나. 진짜 파락 이래.
나 무슨 느낌인지 몰라.
우와.
바늘이 생각보다 깊게 박혀있고 뻑뻑해서 빼기가 조금 힘들었어요.
멀미가 싹 사라졌어. 지금.
뭐예요, 근데? 쏨뱅이?
이 물고기 이름은 쏨뱅이라고 한대요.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낚시는 한 곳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잡다가 물때가 바뀌면 중간중간 이렇게 좋은 스팟으로 장소를 옮겨 다녀요. 이날은 한 세네 번 정도 이동한 것 같아요.
봐. 오, 대박! 잡았어? 헐!
새로운 스팟에서 낚싯대를 넣자마자 1초 만에 잡았어요.
아니, 어떻게 넣자마자 잡아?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은 또 다른 친구가 신경 쓰여서 와봤는데 포스는 전문 <laughs> 낚시꾼인 거예요. 너무 웃겼어요. 드디어 입질이 왔는데 <laughs> 글쎄 한 번에 1타 3피를.
야, 너 뭐야? 어떡해. 나 이거 미친 거 같아.
이때부터는 저희 전부 계속 고기 파티였어요.
야, 너 뭐야?
진짜 커.
야!
어, 저거 뭐야?
이거 뭐예요? 야, 나 진짜 큰 거 잡아. 나 진짜 끌어올리는데 너무 힘들었어.
뭐야?
야!
앞으로 잡아요, 앞으로.
엄청 큰 놈이래. 야, 선장님이 찍으신다. 내 대단한 걸 잡은 거지. 나도 세 마리
하도 잡아서 이제는 잡아도 감흥이 없나 봐요. 선장님은 뭐 말해 뭐 하겠어요. 혼자 20마리는 잡으신 것 같아요.
근데 왜 빼시는 거예요? 라면 끓이시려고요? 진짜요? 우와!
배 위에서 라면 먹을 때 우리가 직접 잡은 해산물들로 끓여 먹는 그림을 상상했는데 현실은 선장님이 준비해 놓으신 문어. <laughs> 근데 이게 더 좋네요.
아, 도망간다.
행복합니다. 저희는 목적이 낚시가 아니라 <laughs> 이 라면을 먹으려고 온 거였어요. 이 맛은 정말 못 잊을 것 같아요. 낚시도 하고 라면도 먹고 나니까 석양이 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야, 이것 좀 해봐요. 이게 안 올라가.
친구가 또 엄청나게 큰 걸 낚았나 봐요.
이거 안 올라가. 빨리.
아, 아니네요.
뭐라고?
그냥 걸린 거래.
무거워?
우리의 고태공, 아까 한꺼번에 3마리 낚고 나서 조용하더니 드디어 한 마리를 잡았어요.
아, 진짜.
오랜만에 잡았어?
세 마리 잡고 이후에야.
아, 진짜? 아까 그 세 마리 잡고 이거 처음이야?
잡았습니다.
귀여워요.
열기다, 열기. 좋은 거.
진짜? 비싼 거?
비싼 거.
오.
5,000원짜리. 넌 할 수 있어. 이렇게 살짝 잡으면
되게 불안하게도 잡네요. 다칠 것 같아.
아우!
너 몇 마리 잡?
우리의 고태공 또 한 건 해냅니다. 이번엔 2마리.
진짜?
배 위의 화장실은 요렇게 생겼답니다. 여러분, 멀미약 안 먹고 오면 저렇게 됩니다. 저는 한 4시간 지나니까 너무 지치더라고요. 이때부터는 거의 눈 감고 자면서 잡았어요. 멀미약이 효과가 떨어질 때쯤? 아, 이제 그만하고 싶다 할 때쯤 딱 끝났습니다. 오후 1시부터 6시 정도까지 6시간 정도 했네요.
이거 뭐 어창에 고기 많대 좀 올려.
이제 저희 8명이 잡은 물고기를 꺼내 올립니다.
우리 많이 잡았죠?
와, 생각보다 정말 많이 잡았어요.
많이 잡았지.
이게 지금 많이 잡은 거 아니에요, 근데?
많이 잡았죠?
많이 잡았네.
많이 잡았네?
시즌치고 많지는 않은데 오늘 물때를 봤을 땐 진짜 많이 잡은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다들 우리 대가리 떼면 그냥 한 마리에 막
그래요?
맞아요.
세네 점밖에 안 나올 것 같아.
요거는 쥐치. 이 친구는 특이하게 생겼죠? 드래곤 같기도 하고 다리랑 날개가 있다고 배에 같이 탄 아저씨께서 보여주셨어요.
이것들이 씨발 뒤에 봐가 내보고 이 새끼는.
파란 색깔에 섞여. 와!
야야야야.
<laughs> 감사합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오고. 에?
이렇게 6시간의 인생 첫 배낚시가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항구 근처에 차림비만 내고 손질해주는 가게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서 해 뜨는 거예요?
저희가 잡은 물고기 양이 20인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배에 같이 탄 분들이랑 다 같이 왔어요. 여럿이서 같이 먹으니까 더 좋더라고요. 처음 먹어보는 회였는데 부드럽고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로? 와, 뭐야? 진짜로? 진짜 맛있어.
부산 토박이 아저씨께서 맛있는 쌈장을 만들어주셨어요.
비벼.
아, 비벼요?
전 부산 사투리를 엄청 좋아합니다. 너무 매력있어요.
진짜 더 맛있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